아..근데 그러면은 또 애들 타, 퇴각시켜야 돼가지고 CP를 했으니까 <목소리> 일장일단이 있잖아 认真的。 뭐야 한터만에오래폭풍거쳤월에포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이러면 트월에포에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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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차, 영, 차. 아니, 결국은 탱크를 쓰게 만드는구만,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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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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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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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아이 씨 저격수 저격만 3개 씨. Oh 왕같 은, 선 로드킬 해버리고 싶다 안 되지 안될것같 이 새끼, k 저 i 이 새끼야. จาะ 목표 격파. 자, 라이 가자! 가자 자자자자 뭐야? 아. 아. <이 expands absor floor>

아, 그래도 재밌었다. 아, 아. 방송 살렸으면 되는 거아니 아. 아. 자, 제국군으로부터 ZMSG-1을 획득했다. 저격총인가? 파리어스 아. 유적. 아. 아, 너무 힘들다. 난다? このバカでっかい建物は砂漠のど真ん中にこんなものがあるとはねよう待っていたぞファルディオじゃないか、うん、君も来てたのかいああ俺は大学で考古学を専攻してただろだから遺跡内部の偵察と調査を命じられたんだ

そうだ。数千年前その名をヨーロッパの歴史に突然表した、古代の民族だ。ああああ当時の文明では考えられないほどの高い技術そして、神の力を持っていたと言われている。だが、その後バルキュリア人たちは、歴史の中から突然消えてしまったんだ。くれてしまった。そうだったんだ。

この遺跡、その殻と形がそっくりなんだよもしかして、何か関係があるかもしれないよ <laughs> ウェルキー、<laughs> あなたってああ…あ <laughs>。どうかしたああ、힘들어い,いえ、何にもよし、遺跡内部を調査してみるか のバリアスター、パルディオトトモニー、イセキナイブのチョーソニーテクルス。オンラジェクシングアレンディー、ウェルケクトカゲチューアディー。ロジー、イサラキミタロュア、イたちは遺跡周辺部の偵察を頼むわかりました兄さん、気をつけてくださいダサ 신전의 방문자 물, pues... -hmm. <식> 어 어기 빨리 세르베리여. 용의 사갓을 묻메테 이다 모노노 고잊히라 고대의 힘의 아리카 여기에 심에세. 세르베리. 난토 나이치 <laughs> 오야시세소와 <laughs> 갑자기 또 성창 <laughs> 이 지역을 사막으로 만든 뭐 그게 있나 봐요 는 <laughs> <laughs> どうっ <lette> やってセーフをする고 <fik> <S todo> <も> 얼굴도 반반 아그 그럭저럭 괜찮으면나 같으면 그냥 놀겠다 평생 놀고 먹겠다 새로운 에피소드가 추가됐다. 어. 와저 그러보니까 고저제성우 다크플레이 마스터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자 전력 공격. 자이 명령은 나군 한 명의 대인 공격력을 향상시킨다. 그렇습니다. 맞아. 아 어, 진짜 이게. 시, 조금씩 튀네 소리가 계속. 아 싱크를 안 맞춰놨어 그런 것 같아. 뭐야 이것도 테크트리 타야 돼? 뭘 무조건 만이거 하지말 하지 않을거야 하지 않는게더 재밌으니까 과.. 과연?

この遺跡自体がラグナイト含有率の高い石で作られている。えー、そうなんだ。えー、え그렇한다何か文字が書いてあるようだけど。それは古ノーザ文字だな。ノーンだ古ノーザ文字。古ノザ文字。古代ヨーロッパで広く使われていた文字さ。遺跡の碑文などでよく見られるんだ。

라그나이트카라치카라오히키다스와자오에타다르크스진마지죠와가모니시어토시 자호노치카라데 100노토시오야키하라이 1 0 0만노히토토가치쿠코로시 아니 생각보다 스케일이 작은데 세계를 정복하려 그러는데 백만이야 물론 절대 적은 수는 아니지만 글쎄 ]この地も... 진 세계 정복을 꿈꾸는 것 치고는 엄청나게 많은 숫자긴 한데 진そんな 고대 유럽 시니 꽂전토에 나타났다. 발키리아 신たち다 발키리아 신만 아우 그 감약 성なる 야리오 테니토리 다크스진 たち니 타타이오 이돈다 토유. 이와이

さすがファルディオ詳しいなその古代戦争にバルキュリア人は勝利し敗北したダルクス人は大陸各地に散っていった結果ヨーロッパを救ったバルキュリア人は救世主として現在も信仰の対象となっている反対にダルクス人は大地を焼いた民族として延々と迫害の歴史を歩み続けてきた

俺の特別講義はこれで終わりだ。じゃ、バリアス決<タ>戦<ッ>、ダルクスへの誓約。しかしどこを見回しても砂とガレギばかりだな 帝国軍の野郎も何が面白くてこんなところに駐留してんだがどうした老うさっきから黙り込んで腹でもクデしてんのか違うよ呆れてただけさよくもまあ、こんだけの土地を焼き払ったもんだ 아, 근데 엄밀히 말하면 이건 다룩스인이 태운 게 아니라 바이크리아의 성창이 태운 거잖아. 뭐, 그게 그건가? 야, 이러다가 흐, 그게 그건이다게 그건가? 그게 이건가 그게 그건가? 그게 그건가? 그게 그건가? 그게 그건가? 그게 그건가? 그게 이건가그이그건이그이이건가 그게 그건

まった 로지가 아담이 지가 높이やすい 눈씻 다로. 오마이모 무단히 이겨서 나기라 인 아니요. 나는 착각한 것을 이탄 쓰리 와리 마세요. 자 이렇게 서로 사이가 나쁘지만 그래 자연스러운 무엇던 사건으로 인해서 영혼의 절친이 되겠지. 깨르 깨르 깨르르르르 하는 절친. 눈앞에 낙엽만 떨어져도 깨르르르 같이 웃어주는 절친 그런 절친 되겠지 자나선속 나선? 뭐야 나선? 뭐야 갑자기 그랜나 아니야? 마르디오 <목소리> 이건 뭔데? バルキュリアの螺旋だな。あにゆき。バルキュリアの螺旋？あにゆきどアンティスパイル나오는건가？バルキュリア人は青く輝く聖なる力を持っていたと記されている。この螺旋のレリーフは無限に生み出されるバルキュリアの力を象徴したものらしい。へえー、そうなんだ。역시ナソの力だった。しかし。 대국 회의의 수가도 안식, 타치 도 태국 군이 바리아스 사막에 있는 목적이ってわか민나돌아까 사실 내, 내가 바다가 좋아서 그랬는지 몰라도 푸른 혁명의 발키리아는 발키리아가 어떤 존재인지도 설명 안해 줬던 것 같아. 그냥 갑자기 나와 가지고 딱나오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 가지고. <laughs> 발큐리아, 무슨 데우스엑스 마카나처럼. 나,そうだ나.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음, 어떤 존재인지, 뭐 때문에 이러, 이런 존재가 있는 건지 그런 거 전혀 설명 한 번도 안 해줬어. 어, 그냥 나타나면은 헉 하고 사람들 다 놀라고. 그, 그레와. 알시아, 뭔가 했던 아니 알리시아. 알리시아 설마 너... 말발리아오크에続いてるみ 머리 아수에 신부가 갔다나이거 역사적 발견다 어쩐지 트, 어쩐지 머리 스타일이 트윈테일이더라고. 어. 이제 각성하면 트윈테일에서 긴생 어, 머리가 되면서 머리 머리의 머리 약간 흰색으로 바뀌면서 은색으로 바뀌면서 눈에서 푸른빛 뿜으면서 또발귤이야막 이러겠지. 지런다 여시, 이때 미요. 자, 맥시밀리언과의 회후. 그래, 기가들이 브레이크를 써달란 말이야. 야, 알리시아, 그리고 알리시아는 읽을 수 있겠지 아닌가? 이 문자 처음 보는데 읽을 수 있어. 나스 허시아나 웬치 이런 데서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휴, 근데 진짜 아무리 왕이라지만 왕자라지만 잘도 이런 걸 입고 다니는구만. 이다 <목소� dafür> <받고 있는 거 같아>

もしバーゼル制圧部隊をイエーガーの部隊を打ち破ったのはお前かなかなか巧妙な作戦を使う男らしいな行くぞセルベリー敵の司令官を倒すチャンスよ그냥쏴アルディオアルディオアルディオアルディ 아나 알리시아 딱 지금 뒤에 있을 때가 타이밍인데 자 사막의 맥시밀리언 전투 자 제국군의 총사령관 맥시밀리언은 거대 전차의 탑승하여 우리군의 거점으로 진격 중이다 어떻게 해서든 우리 군의 본거점이 합격되기 전에 거대 전차를 격파해야만 한다. 자, 본작전의 목적은 적 거대 전차의 격파다. 그래, 적 거대 전차의 측면에는 여러 개의 기관총이 설치되어 있어 맹렬한 영격이 예상된다. 부주의하게 접근하지 말고 전차포나 대전 차병으로 기관총을 차례로 파괴하도록. 또 차체 전후에는 파괴에 불가능한 대구격포가 탑주대 있다. 공격 범위는 그림과 같다. 그림의 공격 범위에서 행동 종료하면 상당히 위험하니 위치 선정에 주의하도록. 아, 어, 그렇다면 아무래도 대전차 병이 많이 필요하겠죠?